안녕하세요. 픽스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겪어보셨을 장염과 장염 회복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염은 소화기에 염증이 생겨 설사, 구토, 복통 등을 일으키는 질환인데요. 대부분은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으로 발생합니다. 가볍게 지나갈 수도 있지만 방치하면 탈수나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장염일 때 먹으면 좋은 음식, 바로 흰죽입니다. 흰죽은 소화가 잘 되고 수분 공급에 도움을 주며 위와 장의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쌀을 씻어 30분 불린 뒤 물 67컵과 함께 천천히 끓이면 부드러운 흰죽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소금은 기호에 따라 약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따뜻할 때 소량씩 자주 먹는 게 가장 좋아요. 그 외에도 장염 회복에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고 소화도 잘 됩니다. 감자나 사과 퓨레도 위장에 부담이 적고 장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분명히 있습니다. 기름진 튀김류, 매운 음식, 치즈 우유 같은 유제품, 커피, 에너지 음료 같은 카페인은 장을 더 자극해 회복을 늦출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수분 보충입니다. 장염으로 설사와 구토가 반복되면 탈수가 쉽게 생기는데 이는 전해질 불균형이나 혈압 저하 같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이나 이온 음료, 따뜻한 보리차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휴식과 수면이 필요합니다. 몸이 회복하는 동안 충분한 휴식을 주고 하루 78시간 숙면을 취하는 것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역시 소화 건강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벼운 산책이나 심호흡, 취미 활동으로 관리해주는 것이 좋아요. 저도 예전에 장염을 겪은 적이 있는데요. 당시 기름진 음식을 먹은 뒤 탈이 나서 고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흰죽과 따뜻한 보리차로 식단을 조절하고 충분히 쉬었더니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장염이 왔을 때는 억지로 음식을 먹기보다 가벼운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정리하면 장염 회복에는 흰죽, 바나나, 감자, 사과, 퓨레가 좋고 반대로 튀김, 매운 음식, 유제품, 카페인은 피해야 합니다. 수분 보충, 휴식, 수면, 스트레스 관리까지 함께 챙기면 회복 속도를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픽스호 검색하시면 전자책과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